좀만 있어줘. 내가 안마해줄게. 안마해줄게요. 고객님, 시원하세요? 안마해드릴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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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마가 마음에 안 드세요? 안마도 시원하게 해줄게요. 지금은요? 좀만 더 있어주세요. 어? 어, 싫어요? 어디를 해드릴까요? 안마 여기요? 여기? 좀만 더 있어주세요. 여기요? 아, 시원하다. 고객님이 지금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. 마음에 드세요? 어, 지금 마음에 드신답니다. 어, 마음에 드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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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안 끝났어요. 여기, 여기 더 해드릴게요. 이렇게. 집에서 맨날 주무시느라 어깨가 뭉쳤죠? 우리 고객님, 쫑이 고객님, 집에서 맨날 밥 드시고 누워 계시느라고 간식 드시고 캣타워 뛰어다니시고 많이 지치신 것 같아요. 여기가 뭉쳤네요. 제가 풀어드릴게요. <laughs> 네? 뭐라고요? 고양이는 냥! 이렇게 울어야죠. 에이! 이렇게 우는 게 아니에요. 그건 염소죠. 엥! 이게 아니라고요. 아, 귀찮으세요? 아, 알았어. 이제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. 많이 계셨네요. 달록이 봐봐. 아파? 달록이 여기 보고 인사 한번 해볼래? 안녕하세요. 이렇게. 전 달록이에요. 알록이 달록이. 해봐. 달록이 자기. 응? 거렁대지 말고. 여기 보고. 달록이 여기. 여기 여기 여기. 여기. 저기 저기 저기. 시원하시죠? 제 털 고르기는 안 해주셔도 돼요. 전 털이 없거든요. 마사지가 시원하신가요, 고객님? 저요, 두 마리요. 두 마리, 두 마리 모시고 있습니다. 아, 시원하시다고. 주인님 시원하세요? 응? 응? 아구, 예뻐.
열심히 할게요. 가지 마세요. 경락 마사지도 받으셔야 돼요. 경락. 얼굴이 소멸하시겠어요. <laughs> 귀여워. 얘랑 저랑 엄청 오래 살았는데 요 정도쯤이면 얘는 완전 나밖에 몰라. 나리쟁이야 얘는. 세상의 중심이 나로 흘러가지. 맞지 로기야? 아, 갈 거야? 어, 어, 달록이도 갔어요. 오래 있었죠? 이 정도면 우리 달록이 오래 있었어요. 내 병원 한번 더 데리고 가야겠다, 쟤. 콧속이 꽉 막혔네.